Green eighteen. Green nineteen. Hut.
뉴잉글랜드 페이트리어츠에 대해 몇 가지 말하고 싶은 포인트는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제가 미리 한 두 경기는 봤어요. 어제 밤에 이제 약속을 드렸어가지고 한번 보기로. 뉴잉글랜드 페이트리어츠는 이제 빌 벨라칙 감독인데, 자, 이 사람이 그래 감독으로서는 역대 최고라고 물어보냐라고 하면 뭐 싫다고 할 사람도 꽤 있어요. 우승권과 상관없이 뭐 이런저런 부정부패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싫어하는 사람도 많지만, 사실 수비 코치로서의 능력을 의심하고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뭐 감독도 의심할 사람은 없지만 수비 코치로서의 능력은 더더욱 더 거의 불가침의 영역이지 않을까, 진짜로. 음, 수비 코치로서의 능력은 의심의 여지 없이 고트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수비 스킴이라는 거에 있어서 하나로 방향을 잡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미 레벨이 너무 높아서, 그러니까 어떤 감독들은 이게 좀 받쳐줘야 돼, 선수가. 예를 들면 이 A급 일선 수비가 받쳐줘야 훌륭한 수비를 짜는 감독들이 있고, 뭐 요 라인배커진이 갖춰줘야 하는 감독도 있고, secondary가 갖춰줘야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 사람은 워낙 짬밥이 너무 대단하고 너무 의심의 여지도 높기 때문에 하나로 이 사람의 전략적 스킴을 좀 잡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 벨라칙의 수비 코치로서의 상징하는 아이덴티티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바로 Do Your Job이라는 이 캐치프레이즈입니다. 이 사람이 제일 잘하는 거는 항상 수비 전략이나 수비 플레이에 목표와 목적이 있어. 진짜 이걸론 절대 너네 날 못 이길 거야 라는 거에 대한 명백한 우선순위가 잘 잡혀있고, 그거에 따라서 그거에 대한 수비를 굉장히 잘 짭니다. 상대의 일 번 플레이를 봉쇄한다. 이러한 목표와 목적이 있습니다. 상대가 가장 잘하는 거를 없애버려요. 그리고 그 외의 걸로 지는 거는 미련 없이 포기해요. 이게 진짜로 감독의 입장에서 좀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아주 쉽게만 생각을 말해볼게요. 상대가 러닝이 강해. 러닝이 강하면 러닝을 막기 위해서 얘를 이렇게 넣어요. 얘를 넣고 러닝을 우리는 없애겠다 이거예요.
그럼 상대 입장에선 뭐야? 러닝 말고 패스도 하게 될 거잖아요. 그러면 패스로 지는 거는 신경 쓰지 않아. 왜냐? 너네의 주 무기가 러닝인 걸 명백히 알고 있고 너네의 주 무기만 우리가 막으면 우리는 이길 수 있다라는 진짜 엄청난 자신감에서 나오는 그러한 전술 구조예요. 전략 자체가. 뭐 실제로 성적이 그걸 굉장히 받쳐주고 있고, 그래서 이 사람이 잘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한마디로 말하면 취할 걸 잘 취하고 버릴 걸 잘 버려. 감독으로서. 그렇기 때문에 이 굉장히 이게 사실 위험하고 사실 사람의 입장에서 얼마나 걱정이 되겠어. 뭐 타이탄스 같은 팀 뭐 예를 들어 그 있으면 러닝만 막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사실 옛날에 그 에이드리언 피터슨이 있을 때 뭐 바이킹스 rushing도 아니고, 뭐 물론 이렇게 단순하게 우리가 지금 제가 말하기에는 뭐 러닝을 한다 뭐 이런 게 있지만 이 사람도 뭐 저보다 백만 배 뛰어난 사람이니까 뭐 이러한 상황에서는 뭐 얘네의 일 번 플레이는 분명히 이걸 것이다 뭐 이거에 대한 뭐 다른 여러 분석적인 뭐 그런 관점이 있겠죠. 근데 어쨌든 크게 보면 상대 일 번 플레이에 대한 봉쇄가 핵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거를 위해서 수비 전략을 슈퍼플레이 기반에서 짜지 않습니다. 이게 뭐냐? 이 사람한테 있어서 수비의 모든 요소들은 장기말에 불과해요. 자, 여기 있으면 패스를 하는 상황인데 요 lineman이 이 대 일로 이렇게 붙었는데 얘가 요거를 뚫고 들어가서 sack을 한다? 이런 거에 대한 기대치가 없는 사람이에요. 맵 플레이의 컨셉 자체가. 오케이, 너는 요 두 명을 묶는 게 너의 일이야. 그러면 얘가 플레이를 만들 거야. 이런 식으로 수비 전략 자체를 슈퍼 플레이에 기대지 않고 명백하게 컨셉이 있고 그 컨셉마다 각자 선수의 장기말처럼 역할이 있어요. 이거 한 번씩 공격들 보면 감독들 진짜 엉망인 애들 많아요. 진짜로. 그래, 야, 막, 야, 우리가 일단 대충 짜. 일단 던져. 던지면 누군가 잡아줄 거야. 막 공격 측에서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수비 측에서도 무책임하게 일단은, 일단은 그래. 어떻게 할 거냐면 너네 네 명이 그냥 러쉬하고 어, 너네 세 명은 뒤로 그냥 요렇게 빠져있고 너는 일 대일, 일 대일, 넌 커버 투 해. 야, 그러면 누군가 우리 누가 해줄 거야. 약간 거의 뭐 이런 식으로 수비 전술을 짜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생각보다. 물론 선수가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으면 그렇게 할 수 있지만 빌 벨리칙 체제가 자체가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빌 벨리칙 체제 자체가. 그래서 그 유명한 나온 말이 do your job이에요. 니네 할 일만 해라. 내가 시키는 할 일만 하면 의사소통 이런 거 잘 되고 내가 딱딱 상황에 맞게 다 짜줄 테니까 그것만 딱 잘하면 우리는 문제없다. 그 유명한 do your job입니다. 이게 빌 벨라칙의 모든 수비의 근간이자 뭐 특히나 한 이천 년대 중후반부터는 영감 있는 인터뷰에 나와서 말을 했는데 왜 이렇게 하게 됐냐? 그러니까 자기가 수비 코치로서 신인일 때 맡았던 전설적인 선수가 있습니다. 엘티예요. 로렌스 테일러라는 선수인데 팔십 년대 뉴욕 자이언츠의 에이스이자 역대 최고의 수비수를 논할 때 나오는 사람인데 빌 벨라칙이 신인일 때 맡았던 선수가 이 선수예요. 근데 이제 그때 라인배커 코치 둘이 같이 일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근데 아무튼 로렌스 테일러를 만난 이후로 로렌스 테일러는 이 슈퍼 플레이가 너무 빈번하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로렌스 테일러조차 자신의 장기말로 어느 정도 부려보는 느낌이 드니까 이 다른 선수들에 대해서는 그 정도의 기대값을 이제 못 갖게 된 거예요. 똑똑한 사람이지. 보통 슈퍼스타가 들어오면 감독이 해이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오히려 반대가 된 거죠. 그래서 아무튼 이 로렌스 테일러라는 진짜 영정급 역대급 선수 이후에는 오케이, 이런 거는 옳지 않다. 이런 게 가능한 거는 이 정도급 재능뿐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다 팔아요. 챈들러 존스도 팔고 옛날에 그, 그 세이프티도 유명한 애 하나 있었는데 이름 까먹었는데 타이론가 뭐 걔도 다 팔고 뭐 다 팝니다 진짜로. 그래서 그 유명한 수비 전략을 슈퍼플레이에 기반하지 않고 각 선수마다 그 선수에 맞는 롤, 장기철. 그래서 맨날 사이드라인에서 do your job, 뭐 누가 더 잘했어, just do your job 맨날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영상이 유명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영상을 좀 보면서 우리가 볼 거는 수비 간의 역할 분담이 얼마나 잘 짜져 있나. 이게 뭐냐? 이게 감독으로서 얼마나 유능하냐라는 말이죠. 수비 간의 역할 분담이 잘 짜져 있고 수비가 그걸 얼마나 잘 인지하고 있냐. 그 제가 치프스 영상을 얘기할 때도 나왔었는데 치프스의 이선 수비가 치프스의 이선 수비 그 스페그놀로아가 치프스에 와서 참 잘 쓰는 전술이 뭐냐? 세이프티랑 라인베커를 막 뒤죽박죽 섞는다 그랬죠. 막 얘가 내려갔다, 얘가 올라갔다가 얘가 옆으로 갔다가 막 이렇게 뒤죽박죽 섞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요, 요 상호들 간의 소통이 잘 안 되고 자신의 롤이 뭔지에 대한 인지가 부족해가지고 초반에 시즌 초반이라 blown coverage가 되게 잘 나오는 걸 수도 있다고 제가 말을 했었잖아요. 아무튼 그런 게 있었는데 이 페이트리어츠 수비에서 항상 기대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역할 분담과 함께 자신이 무슨 일을 해야 될지에 대한 완벽한 인지가 페이트리어츠 수비에게 항상 기대하는 거의 스탠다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칩스가 초반에 겪었던 이러한 혼란이 지금 시즌이 좀 중간으로 잡혀가면서 조금 많이 개선이 되고 있잖아요. 페이트리어츠는 이게 거의 초반부터 되게 잘 잡혀있고 나중에 가면 더 완전해지는 그러한 형식이 되게 많은데 아무튼 빌 벨라칙이 올해 자신의 선수진에 가장 맞는 스킴으로 데리고 온 전술은 바로 무엇이냐? 커버 원입니다.
자, 커버 원을 중심으로 한 명이 최후방 수비를 맡아요. 한 명이. 그리고 요 이제 박스 안에 일곱 명이나 여섯 명인데 보통 여기서 한 셋에서 다섯 명만 러쉬를 시킵니다. 근데 여기서의 핵심은 이 셋에서 다섯 명을 rushing을 시키는데 rushing을 시키는 것처럼 연기하는 거는 항상 한 두 명 더 많아요. 그럼 뭔 말이냐? 여기가 요렇게 갔다가 빠져. 얘도 요렇게 갔다가 빠져. 무슨 말인지 알죠? 이러한 혼돈을 많이 줘요. 그래서 우리가 영상을 보다 보면 요, 요 두 선수들이 얼마나 자신의 롤을 완벽하게 인지하고 있나에 대해서 계속 보시는 것도 조금 이, 이, 이 팀이 얼마나 잘 감독이 되어 있냐라는 생각을 느끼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얼을 안 타는 거야, 한마디로. 어떤 느낌인지 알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영웅이 되지 않아. 봐봐. 얘가 여기로 갔다가 요렇게 빠져서 여기를 맡는 역할을 맡은 거예요. 빌 벨라칙의 플레이의 do your job의 아이덴티티가 뭐냐? 얘도 이렇게 들어가는 척했다가 요렇게 뒤로 와서 여기 패스 수비를 막는 거야. 얘네 둘이. 그러면 그게 어떻게 돼? 여기에 이렇게 공간이 뻥 뚫리게 되죠. 여기에. 여기 공간이 뻥 뚫리게 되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로 러닝백이 예를 들면은 쑥 하고 들어갔다 치자. 러닝백이. 그러면은 얘가 여기서 뒤로 가다가 돌아오는 건 오케이인데 뒤로 안 가고 얘를 잡으러 오는 거는 빌 벨라칙 입장에서 아니에요. 슈퍼 플레이에 해당되지만 빌 벨라의 체계 입장에서는 do your job이 아니야. 요렇게 지는 거면 요렇게 해서 우리가 야드를 내준다? 빌 벨라칙은 내줘. 이런 마인드예요. 내줘. 다음번에 막으면 돼. 내줘. 괜찮아. 그 플레이 우리가 다음번에 인지하고 그거 이 상황에서 얘네들이 이걸 더 좋아하는구나 인지하고 그 다음부터는 그 플레이 대응해서 짜면 돼. 그렇게 일희일비해갖고 게임 자체 망치지 마. 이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냉정하고 그야말로 진짜 페이트리어츠 웨이의 산문 같은 그런 사람인데 요 점들을 우선으로 보시면 게임이 좀 재밌을 겁니다. 오케이? 수비 측에서는. 이게 나중에도 말을 하겠지만 보면 빌 벨라칙이 라인베커 코치를 출신이어서 그런지 라인베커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라인베커들, lineman이랑 라인베커의 구분이 많이 없어요. 지금 페이트리어츠 수비 자체가. 그래서 나중에 이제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은 다른 게임들 보다 보면 이 게임에 잘 나온지 모르겠는데 얘네가 얘가 들어가도 lineman 역할을 하고 얘가 들어가도 lineman 역할을 하고 얘는 빠지면 linebacker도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이 호환이 되게 많이 됩니다. 애들끼리 서로. 스타 플레이어가 없는 만큼 멀티플레이어가 많아.
그래가지고 여기서도 보시면 이 되게 많은 것들이 이 linebacker들한테 달려 있어요. 왜냐면 linebacker들이 들어갔다가 나온다 그랬잖아요. 나중에 이 들어갔다가 나올 때 이 들어가는 판단의 시점이 플레이가 러닝이면 안 들어가는 거거든. 이거 보면은 나중에 게임을. 근데 딱 요 모션을 취할 때 passing이다 하면 바로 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면 이 페이트리어츠가 타이탄즈한테 러닝으로 크게 두 번을 big play를 허용하게 되는데 그게 이 linebacker들의 판단이 살짝 무뎌졌을 때예요. 그러니까 do your job가 좀 실패한 거지, 그야말로. 요 판단이 살짝 무뎌졌을 때 바로 러닝에 크게 뚫린다. 보면 보이죠? 바로 들어가는 거 보이죠? 러닝 느낌이 나오자. 이런 식으로 게임이 특이해집니다. 자, 여기도 나왔죠? 요 선수 잘 보세요. 보이죠? 빠지는 거. 매튜 주단도 보세요. 요 선수랑 요 선수가 들어가다가 나옵니다. 보이세요? 보면은 single high safety를 한 명을 크게 높게 두고 lineman, linebacker나 linebacker 다, 다 쿼터백 쇄도가 가능한 친구들이에요. 여기 보면은 그 뭐 빌포크나 이런 애들처럼 막 덩어리들이 없잖아요. 비타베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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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어리들이 없기 때문에 얘네들이 들어가다가 나와서 수비를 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다 나와서 수비를 보시면 그죠? 보이죠? 그래서 요, 요 결과적으로는 요 중단거리 지역을 굉장히 두툼하게 둬요. 요 두, 중단거리를 굉장히 두툼하게 두고 위에는 한 명만 놓는 거지. 가 진행이 되면 최근 엔에프엘의 트렌드가 쿼터백들이 밖으로 빠져나가면서 나오는 big play라고 말해드렸는데 얘네 둘이 리시버들의 위치가 어디 있나 계속 봐요. 한번 천천히 보세요. 보여요? 보여요? 자기, 자기 위치 찾으면서 보고, 자기 위치 찾으면서 보고. 이러한 식으로 수비들의 좀 뭐라 해야 되나, 좀 자기 상황에 맞는 인지 능력이 되게 높다. 그냥 한번 감, 훈련이 잘 된 거지, 수비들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간 일 선에서 혼란을 주고 이 선을 좀 두툼하게 하고, 더군다나 또 알 수, 왜 그런지는 알 수 없는데 또 이, 이, 이 일선 수비들이 그렇게 named 선수들이 아닌데 압박을 잘 넣어. 또 봐봐. 지금 보면은 네 명, 다섯 명밖에 없는데도 압박을 생각보다 잘 넣습니다. 생각보다. 아, 네 명도 아니지. 다, 지금 몇 명이냐. 하나, 둘, 셋, 넷이고 얘는 들어가다가 지금 나오는 거예요. 봐봐요. 이 지금 얘한테 두 명이 붙어 있는데 lineman이 얘가 공갈이야. 보여? 빠지는 거 보이지? 얘가 공갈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른 쪽에 덕분에 매튜 주던이 일 대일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약간 묘하게 상대의 일선 수비에 좀 혼란을 줘가지고 압박을 잘 만들어내더라고요. 여기서 수비 두 명이 들어가는 듯 하다 또 나와요, 보면. 보이죠? 그러니까 얘를 막고 있었던 거야, 얘는 아마. 그래서 얘만 보고 있다가 이제 빠지니까 딱 돌아 나가는 건데, 싹 하고. 이야, 이것도 봐봐요. 이게 이제 거의 정수죠. 지금 오, 오늘 제가 계속 말했던 페이트리어츠식 디펜스에 single high, 쇄도하는 척 빠지기. 봐봐요. 거기다 더 혼란 주기 위해서 한쪽에 세 명 놓고 손 짚고 있는 사람, lineman. 모션 주고 들어갈 거다, 블리츠 할 거다. 바로 빠지죠. 두 명 빠지는 거 보이나요, 지금? 주도는 들어가고. 이렇게 되니까 얘 못 본 거야, 그냥. 이거 전혀 못 본 거야, 얘를. 이건 얘 진짜 전혀 못 본 거예요, 얘는. 봐봐요. 이건 테너힐이 전혀 못 본 거예요, 얘를. 거기다 압박은 늦게 오지, 지금. 이상하게 다니까. 이렇게 네 명만 러시하는데 이상하게 압박을 항상 만들어내. 테네시가 또 오라인이 약한 것도 아닌데, 봐봐요. 압박 들어오니까 오 하고 이제 판단이 안 되니까 얘를 미처 못 본 거예요. 얘만 보다가 던진 거지. 이거 그대로 interception 해도 할 말 없거든, 사실. 봐봐, 바로 주저앉잖아. 잘한다, linebacker들. 근데 진짜로 lineman이 두 명인 것 같은데? 아, 이제 번호만을 모르니까. 아, 이 번호 좀 다시 돌려놔라, 제발. 어제 번호상으로 lineman은 두 명뿐입니다. linebacker 주돈도 linebacker니까 세 명. safety 같고. 아예 못 봤어요, 진짜로. 그죠? 아예 못 본 게 느껴지죠, 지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